네, 시작하겠습니다. 114페이지 유형입니다. 자, 예산의 유형인데요. 자, 2번 운영예산 봐보세요. 자, 운영예산이 이제 두 번째로 큰 영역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가장 큰 영역은 인력예산이에요. 근데 인력예산은 운영예산에 속합니다. 자, 특히 아까 어디 있을까요? 115페이지에 비읍번 봐보시면 단위를 운영하는 데 필요한 인건비, 이게 있죠. 인건비도 사실은 운영예산이거든요. 근데 인건비, 이 인력에 들어가는 비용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죠? 인력예산을 1번으로 뺀 것이에요. 자, 그러면 운영예산 보세요. 단위를 운영하는 예산이 운영예산이죠. 그래서 두 번째다. 그 다음에 1년 단위 동그라미요. 그래서 1년을 기준으로 예산을 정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수간호사들이죠. 간호단위 관리자가 가장 많이 관여하는 예산이고요. 그 다음에 1년 이내, 가장 이 기본이 1년이죠. 그래서 1년 이내 소비되거나 사용할 서비스 또는 재화, 환자 간호에 직간접으로 사용되는 비용을 운영예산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자, 아까 비읍번 있었죠. 인건비, 공급품비, 세탁비, 수선보수 유지비, 교육비, 훈련비, 간접비, 이런 게 다 들어가고요. 그래서 비읍, 시옷 별표하세요. 자, 예산에 그 예들이 문제로 나옵니다. 그래서 예를 주면서 이게 운영예산이냐, 인력예산이냐, 자본지출 예산이냐 이렇게 물어봐요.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게 비읍번하고 시읍번이 들어가죠. 특히 물품은 당연히 운영예산이고요. 소형 장비요. 장비 중에 소형 장비는 운영예산, 부서 유지비, 레크레이션비, 간호사 유니폼이죠. 제복비, 그 다음에 병동으로 딜리버리 되는 도서들 있잖아요. 간행물비, 직원의 증진비, 이런 것들이 전부 운영예산에 속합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인력 예산이고 비중이 가장 높다 그랬었죠. 자, 구성원이 제공하는 노동력에 대한 비용이 인력 예산이고요. 예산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자, 우리 월급은 당연히 인력 예산이고 휴가 병가 들어가도 월급 나오잖아요. 그래서 인력 예산. 그래서 니은, 디귿, 리을 이거 기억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휴가, 병가, 휴일, 초과 근무 시간, 오리엔테이션과 같은 교육 시간과 관련된 것들도 보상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양적인 업무량 측정이죠. 오버타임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정규적 인력, 예상되는 인력, 응급상황에 대치, 인력 증대에 소용되는 비용들, 인력 예산이죠.
자, 특히 인력 예산 수립 시 고려해야 될 사항이 기출에서도 제법 나왔었죠. 자, 인력 예산을 잡을 때 뭘 고려해야 되냐고요. 간호 업무 분담 체계요. 그러면 자, 인력이 조금 없을 때 되는 데가 좀 어떤 거죠? 기능적이고 기능적 분담 방법에 비해서 팀 간호가 훨씬 사람이 많이 필요하죠. 그 다음에 인력의 구성 비율, 간호사 대 조무사 비율이 어떻게 되느냐, 서비스의 수준, 전문 간호사가 있느냐, 그 다음에 치료시설의 사용률이 높으냐 낮으냐, 치료시설의 사용률이 높으면 거기에 또 인력을 배치해야 되고 또 거기에 인력이 배치가 되면 급여가 발생이 되죠. 그 다음에 환자 점유율의 변화, 많이 환자들이 입원하느냐 적게 입원하느냐, 중증도의 변화, 중증도가 많으면 인력이 많이 필요하죠. 일단 보시면 되겠고, 역할 기대의 변화, 새로운 부서나 기능의 추가, 휴가병가 교육시간 초과 근무 이직에 따른 여분 인력, 인력 모집 비용, 신규 오리엔테이션 비용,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인력 예산을 짤 때 고려해야 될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더 알아보기 별표하시고요. 다음에 세 번째, 자본지출 예산도 시험 문제 많이 나옵니다. 자, 자본에 들어가는 예산이에요. 특히 핵심 단어는 기역에서 어떤 단어일까요? 1년 이상이요. 1년 이상에 걸쳐서 장기적으로 실현될 가능성이 있는 투자 결정에 대한 예산이 자본지출 예산이죠. 그래서 니은하고 디귿, 그다음에 리을, 니은, 디귿, 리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중요 물품 구입, 그쵸? 소형 장비 같은 경우 소형 물품 운영 예산이죠. 근데 중요한 물품들, 프로젝트에 대한 비용, 일정 기간 동안 반복적으로 재사용되는 장비, 중요 비품, 건축 쇄신에 지출되는 예산. 여기서 땅, 건물, 비싸고 긴 수명을 가진 중요 시설물, 그 다음에 장기냐 단기냐는 중요한 건 아니에요. 이걸 외울 필요는 없고, 1년 초과 품목, CT스캔, 병원시설의 보수, 장비 구입, 그다음 호출램프 시스템, 병원 침대 투약 카트, 신제품 개발, 사업 확장 예산, 광고비, 시장조사비, 연구개발비, 그다음에 병원 확장, 고가의 의료장비 구입, 연구소 설립, 이런 단어들이 들어가면서 자본 지출 예산을 물어봅니다. 그래서 그 예들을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현금 예산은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구별을 하셔야 됩니다. 다음에 진료비 지불 제도입니다. 다음에 이거는 여러분들이 많이 공부를 하셨을 거예요. 자, 개념은 그냥 흐름으로 보셔도 됩니다. 의료기관이 대상자에게 제공, 환자에게 제공한 서비스에 대해서 의료비를 정하는 방법이죠. 그래서 보수지불 방식을 진료비 지불 제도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우리나라는 행위별 수가제를 하고 있죠. 그래서 행위별 수가제에 대한 정의, 이게 시험 문제 나왔었죠. 18년 5월 지방 문제였어요. 자, 그래서 항상 정의에 뭐가 나오냐면 기역번 머스트로 갑니다. 행위 하나하나당 다 수가를 매기는 거죠. 그래서 진료 내용, 서비스에 따라서 행위, 진료 재료, 의약품별로 미리 정해진 각각의 항목당 가격을, 그쵸? 공급자에게 지불하는 방법, 이게 행위별 수가제죠. 그래서 의사들 같은 경우는 진찰하고 수술하고 교육하고.